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15%로 낮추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르면 다음 주 시행되는데 당분간 우리 자동차는 25%의 관세를 부담하며 미국 시장에서 일본 자동차와 경쟁해야 할 걸로 보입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These tariffs will result in over One location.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의 무역 합의를 공식적으로 이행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Right now, a car would be made here, sent to Canada. Sure, that the car coming into the country is
여기엔 미국이 거의 모든 일본 수입품에 대해 15%의 기본 관세를 부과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는 지난 7월 22일 양국이 발표한 무역 합의의 후속 조치입니다. 특히 일본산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에 부과돼온 관세 27.5%를 15%로 인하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일본 자동차에 기존 관세 2.5%, 품목별 관세 25%를 추가한 27.5%의 관세를 적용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내용을 담은 행정명령을 관보에 게시한 뒤 7일 안에 관련 수입 품목 코드 등을 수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은 한국보다 먼저 미국 시장에서 낮은 자동차 관세 혜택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한국도 지난 7월 30일 미국과 자동차 관세를 15%로 낮추는 데 합의했지만 아직 관련 행정명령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대미 투자의 성격 등 합의한 세부 내용을 두고 미국과의 이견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행정명령에는 미국이 기존에 부과한 관세가 15% 미만인 품목에 대해 상호 관세를 포함한 총 관세율이 15%를 넘지 않도록 했습니다. 기존 관세가 15% 이상인 품목의 경우 상호 관세를 가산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는 유럽연합과 같은 대우로 일본이 줄곧 원하던 조건입니다. 또한 미국에 없는 일본의 천연자원과 의약품에 대해서는 상호 관세를 부과하지 않을 수 있는 특혜를 주기로 했습니다. YTN 김잔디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지 시간 4일 미국의 공장을 짓지 않는 기업에 대해 조만간 꽤 상당한 반도체 관세를 발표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열린 미국 정보기술업계 최고 경영자들과의 만찬에서 기자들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반도체와 관련해 미국에 들어오지 않는 회사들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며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꽤 상당한 관세가 될 거라고 예고했습니다. 이어 만약 미국에 들어오면 공장 건설 계획을 갖고 들어오면 관세가 없을 거라고 덧붙였습니다.